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삶이 예배, 예배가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부터 십삼 장을 읽습니다. 동족 이스라엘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진 바울이 마침내 하나님의 심오한 지혜와 섭리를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넘어짐이 이방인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지혜고, 이런 이방인을 보고 시기가 난 이스라엘이 결국은 마지막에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란 깨달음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은 스스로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삶으로 예배한다는 태도는 그리스도인의 생활 전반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던 바울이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이해하고 섭리를 깨닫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손을 내미는 분이었습니다. 바울이 단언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쫓겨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들려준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말씀을 인용해 지금도 은혜로 택함을 받은 남은 자가 있다 밝힙니다. 이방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구원을 허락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도 구원을 주실 것이란 믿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과정이고 이제는 이방인의 구원을 시기하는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차례다 라고 깨닫습니다. 원가지인 이스라엘을 꺾고 대신 다른 가지인 이방인을 접붙여 이방인을 살게 한 하나님이 이제 원가지도 다시 접붙여 살게 하실 거란 확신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이스라엘과 이방인, 이방인과 이스라엘 이 두 관계에서 구원의 역사를 펼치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이렇게 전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바울은 이제까지의 고민을 하나님의 계획, 섭리, 역사 안에서 완전히 이해하고 이제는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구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 깊이 고민했던 바울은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심오한 지혜와 섭리로 받아들이고 찬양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십일 장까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원리를 설명했다면 바울은 이제 십이 장부터는 의롭게 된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이 부분에서도 역시 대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를 토대로 분수에 넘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누어준 믿음의 분량대로 살 것, 각자 받은 은사를 서로 존중하며 살 것, 악을 미워하고 선에게 속할 것, 형제를 사랑해 우애하고 존경할 것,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게 주를 섬길 것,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쓸 것 등을 권면합니다. 적극적으로는 박해하는 자를 도리어 축복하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낮은 곳을 자처하고 악을 악으로 갚는 대신 선한 일을 도모하며 가능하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것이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세상 방식과 반대로 선택하고 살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법칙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법칙, 복음의 법칙을 따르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의 권면이 계속됩니다. 십이 장에서 세상을 거스르는 삶의 방식을 말했다면 이젠 세상의 질서와 권위에 따르는 삶의 방식을 가르칩니다. 바울의 이런 이중적 가르침은 모순이 아니라 보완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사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인정한 세상 권위에 따라야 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런 태도는 세상의 질서를 지키는 준법의 생활화로 나타나야 합니다. 오 절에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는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국을 통해 가해지는 제재를 피하기 위해 복종하는 자세 대신 그들의 통치 행위에 복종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 양심에 생각하기 때문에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학자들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당시 네로 황제가 새롭게 발표한 세금 제도에 반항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바울의 의도가 담겼다고 보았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권세에 대한 복종이라는 일반적 원리에 대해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세상 권세에 대한 순종보다 우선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대립하는 상황이든 따르는 상황이든 모든 것의 기준은 사랑입니다. 기본 전제가 모든 것을 아우르는 사랑인 셈입니다. 바울이 권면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모든 것을 사랑을 근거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한다면 어떤 경우에 처하든 결국 사랑을 드러내게 될 것이란 뜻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면 또한 어둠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인은 말과 혀 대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드러내야 합니다. 사랑은 관념과 사상의 유희가 아니고 손과 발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바울의 도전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의 말보단 삶과 행동에 관심을 보이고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기꺼이 섬길 때 그들은 감동합니다. 원수까지 사랑하는 태도를 취하고 세상의 방식과 다르게 손해를 자처하며 낮아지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은 예수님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생활 방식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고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길입니다.